새로 산 텐트가 반타곤 맥스라는 텐트인데 여기 산타페에 가로로 딱 들어가요. 세로로 넣으려면 2열을 접고 넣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로 넣어봤는데 길이가 딱 맞아요. 뭐해? 뭐 먹었어? 자, 옳지. 앉아. 짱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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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와. 어머. 왜 이렇게 주저앉지? 오늘은 차박할 거라 텐트랑 차랑 도킹해 줄 거예요. 이게 도킹 커넥터고 얘가 범퍼 커버예요. 일단 범퍼 커버는 좀 이따가 설치해주고 도킹 커넥터부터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여기 자리 안 좋은 점이 소똥 냄새가 많이 나요. 그리고 이 바로 앞이 도로거든요. 그래서 차 다니는 소리도 좀 많이 들려요. 옳지. 짱글라. 옳지. 기다려.
여러분, 지금 저쪽에서 뽕짝 노래가 들려오는데 카메라에도 지금 담기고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, 소리가 너무 큰데? 이제 범퍼 커버를 씌워줄 건데 이게 조금 수작업이 필요해요. 6개인데 얘를, 아니다. 총 8개인데 얘를 다 걸어줘야 되는 건가? 이쪽이 살짝 떠가지고 자석으로 고정시켜줄게요. 이렇게 범퍼 커버 씌워줬어요. 원래 저 아래에 팩도 박아줘야 좀 더 안정적인데 그냥 팩은 안 박아줬어요. 오늘의 보금자리입니다. 근데 짱구가 계속 뭔가를 주워 먹어요. 전 사람이 먹을 걸 다 떨어뜨리고 갔나 봐요. 짱구야.
추워가지고 여기 빼고 문 다 닫아줬어요. 근데 저쪽 비닐하우스에서 들리는 뽕짝 소리 때문에 미치겠어요. 아, 손으로 안 꽂았네. 제가 원래 옥타곤이랑 반타곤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옥타곤은 수납 부피가 180cm가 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좀 무리일 것 같아서 반타곤을 살까 했는데 그건 또 쓰기에는 좀 작다는 거예요. 일로 와, 짱구. 아무튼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또 반타곤 맥스가 있는 거예요. 얘는 반타곤보다 조금 더 크다고 해가지고 얘를 구매하게 됐습니다. 잠자는 거 빼고 생활하기엔 한 3, 4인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간식 찾는 거야? 이렇게. 이따 좀 여기. 여기. 빵도 먹어줄 거기 때문에 면은 적당히 넣을게요. 한 이 정도? 마늘을 쿠팡에서 샀는데 엄청 작아요. 이건 그냥 다 반으로 잘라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
맛있어? 여기에 이제 치킨 스톡을 넣어줄 거예요. 치킨 스톡만 넣어줘도 진짜 맛있어요. 집에서 새우 가져왔는데 아주 꽝꽝 얼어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양파가 달아요. 너무 맛있어. 내려가.
너 빵 줬잖아. 기다려. 기다려. 이거 먹고 맘마 줄게. 면을 더 넣길 잘했어요. 더 안 넣었으면 모자랄 뻔했어요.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여러분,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? 저번 캠핑이랑 저저번 캠핑 다 눈이 왔잖아요. 근데 이번 캠핑에도 눈이 또 온대요. 오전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계속 눈이 온대요. 근데 이왕 내릴 거면 한창 캠핑할 때 내리지 하필 철수할 때 내려가지고, 게다가 새 텐트잖아요. 그래서 내일이 좀 걱정돼요.
잘 먹겠습니다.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이 밑에가 물이 묻어서 그런지 엄청 질퍽해요. 지금 신발 안에 눈이 다 들어갔어요. 이렇게 많이 쌓일 줄은 몰랐는데.
아침 7시부터 눈 온다더니 새벽에 텐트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했는데 텐트에 쌓인 눈이 녹아가지고 떨어지는 소리였어요. 제가 아직 이 텐트 플라이를 안 사가지고 방수가 안 되면 어쩌지 했는데 여기 도킹 커넥터 부분 빼고는 그래도 물 새는 곳은 없었어요. 근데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집은 어떻게 가지? 에이구, 그냥 저번처럼 조금 내리다 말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왔어. 들어가, 짱구. 들어가. 잘 먹겠습니다.
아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